오늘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부터 공부를 하는데 개척교회 목사님 단단히 보세요. 오늘 제일 재미없는 성경 구절만 가지고 공부합니다. 참으로 이것을 가지고 공부를 하는 것은 힘이 든 것이지만은 아주 이 공부를 멋있게 내가 이끌어낼 테니까 단단히 배우시라고. 우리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 다 읽겠습니다. 아내들아, 남편에게 복종하라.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. 개척교회 목사님들 이거 설교하기 힘들지요. 성경에는 아내들아, 주 안에서 남편들에게 복종하라, 이것이 마땅하다. 이 세상의 인생을 사는 가장 근본적인 단위가 부부인 것입니다. 가정인 것이.